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래에셋생명 변액운용본부장 위득환 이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삼 년에 저희의 운용 전략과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MVP 운용 전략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인플레이션은 꺾일 겁니다. 미국은 이미 정점을 찍고 꺾이고 있고요. 하지만 예전에 우리가 봤던 저물가 환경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아주 빠르게 진입할 것이다 라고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물가를 구성하는 요인에서 주인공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공상품 위주였거든요. 물건이 잘 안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전쟁 때문에 뭐 delay 되거나 이러니까 물건 가격이 올라갔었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다 해소가 됐습니다. 지금은 서비스 관련된 물가 요인들이 물가를 좀 더 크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서비스 관련된 거는 사람들의 임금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어, 서비스 관련된 물가지수가 지표들이 떨어지려면 임금이 어느 정도 좀 떨어져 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지금 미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십 년 평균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실업률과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임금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아주 빠르게 예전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인플레이션에 대한 생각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은 아직 공식적으로 경기 침체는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는 깊이를 저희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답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너무 뜨겁고 이걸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이 임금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엔 노동자들을 조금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혹은 노동자들의 임금을 좀 깎아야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역설적이게도 전 세계의 중앙은행들은 자국의 경기를 어느 정도 위축시키려고 하는 정책적 의도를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임금을 좀 줄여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미 물건값에 의한 인플레이션은 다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깊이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고용시장이라는 것이 한번 타격을 받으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가는 경우들도 꽤 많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런 식이라고 한다면 아주 깊은 경기 침체가 오게 될 텐데요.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 전 세계 모든 지역에서 일자리는 굉장히 유연한 일자리들이 많이 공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약직이라든가 배달 노동자라든가. 저희의 기본 가정은 조금은 마일드한 경기 침체, 지금보다는 실업률이 조금 더 올라가는 수준에서 이 경기 침체가 오는 수준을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생각은 굉장히 불확실성이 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경기 침체가 오면 주식시장에 안 좋을 것이다 라고 다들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경기 침체가 시작되는 시점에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던 것이 사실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미국 주식시장의 대표지수라고 할 수 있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주가 수익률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손실을 맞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들은 놀랍게도 이익은 오히려 성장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왜 이렇게 빠졌을까요? 주식시장 참여자들이 주식에 대한 프리미엄을 다 회수해 간 것이죠. 주식이 안 좋을 것, 즉 기업들의 이익이 안 좋을 것이다 라는 것들을 상당 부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 지수는 다른 양상으로 펼쳐질 수도 있다. 즉 경기 침체가 오면서 주가 지수도 크게 빠지는 이런 양상이라기보다 경기 침체가 확인이 되면 오히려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면서 주가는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도 충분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차트를 보시면요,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해서 역사적으로 아홉 번의 경기 침체와 해당 시점을 전후해서 주가 수익률은 어땠는지를 보는 차트인데요. 어떤 경우에는 어, 실질적인 경기 침체보다 선행해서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경기 침체가 상당 부분 진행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공통적으로 찾을 수 있는 건 경기 침체가 곧 주가 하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즉 경기 침체가 어떠한 양상으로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훨씬 더 선행할 수도 있다라는 걸 저희가 꼭 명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천이십삼 년은 꺼지지 않는 인플레이션과 그로 인해서 조금은 나타나게 될 경기 침체가 혼조되어서 저희 앞에 나-, 펼쳐질 텐데요. 여기서 너무 급작스럽게 주식 비중을 줄인다거나 너무나 방어적인 포트로만 어, 계속 가져가는 거는 오히려 어, 이런 반등 시장에서 자본 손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주요 경제 국가의 금리를 보시면요, 연초에 이랬던 금리들이 이천이십이 년 말에 가까운 수준에는 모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까지도 와이씨씨라고 하는 Yield Curve Control이라고 하는 정책에 마진을 좀 더 높이면서 이런 금리를 올리는 흐름에 동참을 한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은 채권 투자자들에겐 굉장히 고통스러운 한 해였습니다. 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채권의 자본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크죠. 하지만 채권을 신규로 투자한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주 매력적인 금리 수준, 그것도 안정적인 이익, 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국공채가 이렇게 높은 수준의 금리를 제공한다는 것을 저희가 외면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국공채에 대한 비중을 크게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과 수익성 모두를 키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런 높은 금리를 충분히 활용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MVP 운용 전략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말도 있죠. 세상에 확실한 건 확실한 것이 없다라는 그 사실 하나뿐이다. 이천이십삼 년의 불확실성도 그 말에 빗댈 정도로 어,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트폴리오를 어떤 한쪽 방향에 맞추기보단 전반적인 밸런스를 좀 더 키우는 방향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포트폴리오 조정을 했고요. 두 번째는 가시성이 높은, 즉 어, 우리가 예측하기 쉬운 원천을 가진 투자 수단에 더 많이 투자하자. 대표적으로 어, 국공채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주식 비중을 일부 축소해서 매력적인 수준까지 올라온 선진국 투자 등급 회사채 채권을 어, 좀 더 투자하자. 주식을 일부 줄여서 채권을 좀 더 가져가자. 주식으로부터 나올 수 있는 수익의 확률보다는 이런 채권의 수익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비슷한 위험을 지는 주식과 회사채지만 회사채를 조금 더 가져가자라는 전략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배당에 대한 비중을 더 늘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어, 성장주에 대한 비중을 조금은 줄였습니다. 물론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은 이런 성장주에 대한 비중을 줄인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 펼쳐진 이런 환경이라는 것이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 성장주에 대한 비중을 줄이면서 배당주에 대한 비중, 특히나 미국 배당주에 대한 비중을 어, 더 늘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에 대한 비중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그 이유는 어찌됐건 간에 경기의 모멘텀, 경제의 체력을 보게 되면 미국이 가장 앞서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코어를 미국에 둔다라는 생각을 저희는 가지고 있고요. 그 이외에 많이 조정받았던 지역들, 섹터들이 가격 순환적인 요인에 의해서 중간중간 올라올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적절히 활용하기 위해서 아시아 주식에 대한 비중을 오 퍼센트포인트 늘렸습니다. MVP 채권은 앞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국공채에 대한 비중을 크게 늘렸습니다. 해외 채권은 환헤지 코스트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력적인 수준의 금리를 갖는다 하더라도 환헤지 후에는 국내 채권과 크게 다르지 않은 금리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위험은 상대적으로 좀 덜한 국내 채권을 큰 폭으로 늘리게 되었습니다. 그에 반해 주식에서 가지고 있는 위험을 MVP 채권 내에서도 유사하게 가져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많이 조정폭을 회복한 이머징 마켓 채권에 대해서는 비중을 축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오히려 최근 금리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와이티엠은 오 점 일공에서 육 점 이오까지 올라가게 됐고요. duration은 이 점 오칠 년에서 삼 점 이칠 년까지 늘긴 했지만 어, 저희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의 duration과 와이티엠이다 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은 이런 채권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운용하는 그런 한 해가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략별 자산 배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성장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식을 주로 성장주로 구성을 하고 채권과 함께 배분해서 엠브이피 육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육 대 사를 어, 되도록이면 지켜, 지키면서 운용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주식에 대한 비중을 아주 일부 줄여서 이걸 앞서 말씀드렸던 선진국 우량 등급 회사채에 대해서 어, 배분 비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엠브이피 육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주식 비중을 오십칠, 그리고 채권에 대한 비중을 사십삼 퍼센트까지 가져가는 자산 배분을 시행을 하게 됐고요. 엠브이피 오십을 기준으로는 사십팔 대 오십이, 엠브이피 삼십을 기준으로는 이십구 대 칠십일 자산 배분 비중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와는 달리 분기 중에라도 저희가 어떠한 구조적 변화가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는 채권에 대한 비중을 줄여서 저희가 주식에 대한 비중을 다시 늘리는 그런 의사결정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어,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다음 분기 엠브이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 이유와 결과에 대해서 꼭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해도 불확실성은 아주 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칙에 기반해서 최선을 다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 잡스도 그랬대잖아. 대중의 주목을 끌려고 일부러 대답을 안 하고 십 초 동안 기다렸대잖아.
그쵸. 이.